예, 아이고, 예. 반갑습니다.
2년 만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처음 허재. How.
넌 누구냐? Who.
왜 구랴? 그럼 택시 많이 타고 다니세요? 아, 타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 왜요?
쪽에선 혁신이라고 하고 다른 쪽에서는 불법 택시라고 합니다.
뭐냐? 폭발하기 직전이에요.
그 얘기를.
거 좋아하시네. 다 영업하는 것.
선생님, 타 영업이 이제 불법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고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타 입장은 어때요? 제가 저 자리를 좀 마련할 테니까 요 얘기를 이따 그 택시 기사분 앞에서 좀 해주실 수 있나?
구루민족이라고 해서 구루민족이라고 아세요? 정해인 같이 한번. 근데 정해인은 코가 작잖아. 따가워. 정해인으로 변신!
그녀의 연간 검색어는 범죄, 살인, 사이코패스. 넌 누구냐?
더 잘 되시기를 원하세요?
아니, 그게 아니라.
<laughs> 유영철만큼 많이 죽이는 게 겁먹고 온다고 하더라고요.
이 공간이 제일 궁금했습니다.
<laughs>
과일의 반은 다 날리시는 것 같은데.
네, 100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너무 피곤해.